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 지식과 문화 정보를 다루며 여러분의 오전을 책임지는 시간, 유민영의 경제돋보기, 저는 진행을 맡은 앵커 유민영입니다. 지금 전국에 봄비가 촉촉이 내리다가 점차 그쳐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반가운 비 소식 덕분에 우리 호흡기를 괴롭혔던 미세먼지들도 조금 가라앉은 것 같은데요. 이제 오, 오늘 오후부터 전국에 비가 그치고 나면 정말 따뜻하고 상쾌한 봄 날씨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늘 금요일도 저희 경제 돋보기 그리고 에스에스 증권방송과 함께 신나고 알찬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유민영의 경제 돋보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순서는 최신 경제 이슈를 빠르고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 동향 돋보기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국내 최대 기업 중 하나인 포스코가 요즘 시련의 계절을 맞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관련된 비리 의혹에 휩싸이는가 하면 세계 최대 투자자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런 버핏이 포스코의 지분을 전량 팔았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런 현존하는 최고의 투자자로 인정받고 있는 워런 버핏의 결정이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번에 이 포스코의 지분을 모두 팔았다는 소식과 함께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워런 버핏의 투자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마하의 현인, 투자의 귀재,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워런 버핏. 그는 최근 어떤 주식을 사고 어떤 주식을 팔았을까요? 이 워런 버핏의 결정이 우리에게 하나의 시금석이 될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버핏이 최근 투자한 회사 중 가장 눈에 띄는 곳은 미국 최대 식품회사 크래프트 푸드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 외신에 따르면 버크셔 해서웨이와 브라질 사모펀드인 쓰리지 캐피털이 지난 이십오일 크래프트 푸드에 약 사백팔십만, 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삼조 원을 투자하면서 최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 이 금액으로 봤을 때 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빅딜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크래프트는 미국의 최대 식품 제조업체로 유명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맥스웰 하우스 그리고 필라델피아 크림치즈가 모두 크래프트의 브랜드들입니다. 연매출이 이백팔십억 달러, 약 삼십조 팔천억 원에 이르고요. 대표적인 미국의 내수 업종입니다. 따라서 경기 침체에도 매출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외부 환경의 영향도 덜 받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 미국 기업만 골라 사들인 것으로 유명한 워런 버핏, 이렇게 빅딜, 굉장히 큰 투자도 미국의 대표 내수기업이었는데요. 매출의 팔십오 퍼센트가 미국 회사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조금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외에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성사시킨 가장 큰 인수건, 바로 이천육 년 이스라엘의 금속절단 공구 생산업체 이스카 메탈워킹의 지분을 사들인 겁니다. 지분 팔십 퍼센트를 사십억 달러에 사들였는데요. 올 초부터는 유럽 지역 투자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주목할 만한 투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독일 오토바이 장비업체인 테트리프 루이스 모토라트 페스트립스를 사억 유로, 우리 돈으로 오천억 원 정도에 인수했습니다. 루이스는 오토바이 의류 그리고 보조기구를 판매하는 소매업체입니다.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매장 칠십일 곳을 보유하고 있고 직원은 천육백 명 정도입니다. 연간 매출은 이억 육, 이억 칠천만 유로 정도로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하기에 그리 큰 기업은 아닌데요. 세계적인 큰 손이 조금 자그마한 오토바이 장비 회사 인수한 게 큰 대수인가 싶으시기도 하겠지만 유럽 시장에 관심을 두지 않던 워런 버핏이 최근에 시각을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버핏이 유럽 시장을 밝게 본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버핏은 이번 인수 규모는 우리가 보통 하는 것보다 작지만 문을 여는 지렛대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해서 유럽에 더 관심을 가질 것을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버핏은 최근 유로존의 경제 상황과 관련해서 낙관적인 전망도 내놓고 있는데요. 지난달 삼십일일 미국 경제전문방송 씨엔비씨와 가진 회견에서 그리스가 유로존을 이탈하는 것, 이른바 그렉시트는 유로존에 나쁜 일이 아닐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로존에 오히려 건설적인 일로 탈바꿈할 수도 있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로존은 출범한 순간부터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지만 유로존이 꼭 실패한다는 뜻은 아니라고 긍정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렉시트 우려가 반복돼 나올 때마다 유럽 금융시장이 크게 훌-, 출렁거리는 것이 그리 좋은 현상이 아니고 그럴 이유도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럽에 눈을 돌리는 워런 버핏, 산업적으로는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최근에는 자동차 시장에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시월에는 미국의 딜러십 회사 벤투를 인수하기로 합의했고요. 최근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버크셔가 벤투를 인수한 데는 미국 자동차 시장에 대한 버핏의 긍정적인 전망이 포함돼 있습니다. 미국 자동차 시장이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예상보다 더 빨리 회복됐다며 이 부분의 투자를 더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프록터앤갬블, 이른바 피앤지의 듀라셀 배터리 사업부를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피앤지는 듀라셀을 넘기는 대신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약 오조 원 규모의 피앤지 주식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분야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신에 에너지주와 철강주 등에서는 손을 떼고 있습니다. 포스코의 지분 매각도 이런 맥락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지난해 사 분기에 미국 원유개발업체인 엑손모빌의 주식 사천백만 주를 전량 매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엑손모빌의 주식을 처음 사들이기 시작해서 평가액 기준으로 사조가 넘는 주식을 보유해왔었는데요. 엑손모빌 육 대 주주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전량 매각하면서 에너지주에 손을 떼는 모습이었고요. 또 미국의 정유업체인 코노코필립스의 주식도 대부분 매각했습니다. 지난해 구월에는 사십칠만 주 넘게 보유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체 투자 자금에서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으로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또 지난해 사월부터 유월 사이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우리나라의 포스코 지분 사 점 오 퍼센트를 모두 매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 철강산업 부진이 장기화되자 성장세가 당분간 제동이 걸릴 것으로 판단하고 지분을 매각했다는 분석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천칠 년부터 포스코 주식을 취득했었는데요. 이천칠 년에 사 점 육 퍼센트를 취득했고 이천구 년에는 지분을 오 점 이 퍼센트까지 늘리기도 했지만 이번에 모두 매각하면서 포스코와의 관계가 끊어지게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포스코 주식을 매각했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방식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세계 최대의 투자자가 관심 갖는 종목들, 그리고 관심을 떼는 종목들 알려드렸습니다. 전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동향 돋보기 시간이었습니다. 아리송한 단어 확실하게 잡아가는 시간, 용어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용어 돋보기에서는 할랄 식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랄은 아랍어입니다. 신이 허용한 것이라는 의미인데요. 이슬람 율법에 따라서 이슬람교도인 무슬림이 먹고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된 제품을 총칭하고 있습니다. 제품뿐만 아니라 의약품과 화장품, 몸에 바르고 섭취하는 것이라면 모두 포함됩니다.
육류 중에서는 이슬람식으로 도축된 고기, 그리고 이를 원료로 한 제품은 할랄 제품으로 분류가 되고요. 이렇지 않은 제품들, 반대되는 개념이 바로 하람입니다. 하람은 이슬람어로 더럽고 허용되지 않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슬람교도들은 음식을 맛있게 먹고도 나중에라도 이것이 할람이 아니라 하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모두 게워낼 정도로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할랄 제품, 정부가 중동 순방 성과 확산 방안의 하나로 할랄 식품 활성화 방안을 꺼내들며 십팔억 인구의 무슬람 식품 시장을 공식화했습니다. 국내 할랄 식품의 현주소와 경쟁력, 앞으로 마케팅 전략과 시장 선점 가능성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식품업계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는데요. 바로 시장의 성장 가능성 때문입니다. 정부가 지난 십삼월에 무역투자진흥회의를 거쳐 내놓은 자료를 보면 이천십이 년 기준 할랄식품 시장은 일조 팔백억 달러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천십팔 년까지 세계 식음료 시장의 십칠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일조 육천억 달러로 급성장할 전망입니다. 이에 맞춰 정부도 지난해 육억 팔천만 달러였던 국내 할랄식품 수출을 이천십칠 년까지 십이억 삼천만 달러로 확대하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할랄 수출 확대를 위한 민관 협력 추진 체계 구축, 할랄 식품 시장 동향과 수출 유망 품목 및 인증 기준 조사, 할랄 인증 전문 역량 육성, 할랄 식품 생산 가공 기반 구축 등이 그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지원 방안에서 알 수 있듯이 국내 할랄 식품 및 식당 조성이나 관광 문화는 아직도 걸음마 수준이라고 합니다. 한국 이슬람중앙회로부터 할랄 인증을 받은 식당은 전국에 다섯 곳에 불과하고요. 무슬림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전문 호텔이나 숙박시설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식품업계에서는 씨제이제일제당과 동원 에프앤비, 대상과 오리온 등이 할랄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번 조치를 계기로 내수 침체를 극복할 수출 활성화의 계기로 사용한다는 전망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직은 수출 성과가 그리 크지가 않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요. 씨제이제일제당의 경우에는 할랄식품 인증 품목 확대를 목표로 뛰고 있습니다. 늦어도 오는 오월쯤에 끝날 것으로 보이는 말레이시아 이슬람 발전부로부터 받은 할랄에 대한 재인증 절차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햇반과 조미김, 김치 등 마흔세 개 품목에 대해서 이천십삼 년 삼월 인증받은 할랄을 재인증받는 것입니다.
이 인증은 이 년 단위로 이뤄지는데 가장 엄격하고 까다로운 명실공히 세계 최고 수준의 식품 인증에 속한다고 합니다. 제품의 원재료부터 생산 공정, 원재료의 성적서, 그리고 보관 및 창고 관리와 운송까지 전 제품 과정에 대해서 현미경 검증이 이루어집니다. 씨제이제일제당 관계자는 할랄 인증을 받은 제품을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에 수출하고 있으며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한식을 테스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할랄 인증을 받은 한식의 수출 계획을 착착 세워가고 있는데요. 동원 에프앤비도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양반김과 생물 등 두 개 품목의 할랄 인증을 받은 데 이어서 최근 참치와 홍삼도 인증을 받았습니다. 농심 역시 이천십일 년부터 할랄 신라면을 이슬람 국가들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유제품의 경우에는 서울우유와 빙그레가 말레이시아 정부로부터 할랄 인증을 받아서 수출업체로 정식 등록됐습니다. 빙그레는 메로나와 바나나맛 우유 등 자사 제품에 대해 할랄 인증을 받은 바 있었고요. 유통업체들도 할, 한류 열풍을 등에 업고 말레이시아 등에서 할랄 제품을 파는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업체들이 할랄을 위해서 뛰고 있지만 가장 큰 복병은 무엇보다 까다로운 인증 절차가 꼽히고 있습니다. 인증기관이 국가별로 다르기 때문에 전 세계 삼백여 개에 달하는 인증기관을 모두 신경 써야 하고요. 인증 요건도 이슬람법 해석에 따라 모두 다릅니다. 할랄 식육의 도살 규정은 할랄 규정 가운데 가장 종교적이고 가장 엄격하다고 하는데요. 반드시 무슬림이 도살해야 하고 도살 직전에 종교적인 기도를 하고 도살 대상 동물을 단 한 번에 절단해야 하는 등 요건만 열다섯 개에 달합니다. 이렇게 할랄 시장 공략, 적극적인 나라는 바로 말레이시아입니다. 국제 할랄 허브가 되겠다는 전략 아래 할랄 산업 개발공사를 설립하고 할랄 산업 외국인 투자를 장려하는 등 중동 관광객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일본도 이백삼십 개의 업체가 할랄 식품 도입에 칼을 걷어붙였고요. 기업 중에서는 네슬레가 전 세계 여든다섯 개 공장과 백 개가 넘는 제품이 할랄 인증을 받을 정도로 전폭적인 투자를 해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나라 정부의 할랄 산업 활성화 방침, 굉장히 좋은 방침이지만 즉흥적인 대응이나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기본 계획과 같은 체계적이고 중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식품에만 관심이 집중되는데 화장품과 의약품 규모도 매우 크기 때문에 면밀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원재료 개발이 함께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정말 큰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는 할랄 식품과 할랄 제품들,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떻게 진행해 나갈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용어 돋보기 시간이었습니다.
경제의 문화적 재미를 더하다 Culture and Economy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볼 만한 나들이 장소 소개해드리는 금요일인데요. 드디어 전국에 꽃이 피는 주말이 오고 있습니다. 봄꽃 하면 생각나는 것, 뭐니뭐니 해도 벚꽃이고요. 벚꽃 하면 생각나는 곳은 뭐니뭐니 해도 진해 군항제입니다. 오늘은 진해 군항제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벚꽃의 도시, 창원시의 진해 군항제가 일월부터 시작돼 상춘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진해 군항제는 이날 오후 여섯 시 중앙, 중원 로터리에서 공식 전야제 행사를 했고요. 오늘 십 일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말 굉장히 사람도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벚꽃도 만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해 벚꽃은 국내 최대 군락지로서 가장 먼저 핀다는 상징성으로 벚꽃 일 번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일제가 대륙 진출을 위해 철저하게 계획도시로 건설했던 진해, 천혜의 해상 군사요지로 오늘날에도 우리 해군사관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일제가 벚꽃을 참 많이 심었었는데요. 하지만 그 벚꽃이 지금도 남아있는 건 아닙니다. 일제가 남긴 벚나무는 해방이 되면서 모두 베어냈는데요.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벚꽃들을 다시 심었습니다. 그 나무의 나이가 환갑 정도 됐죠. 시내 곳곳이 그 벚꽃들로 벚꽃 천지라고 합니다. 축제의 무대는, 무대는 중원 로터리를 중심으로 진행되지만 벚꽃을 즐기기에는 여좌천과 경화역이 으뜸이라고 합니다. 여좌천은 작은 내천을 사이에 두고 양편에서 늘어선 오래된 벚나무들이 꽃을 만발한다고 합니다. 내천을 덮는 경치가 정말 일품이라고 하고요. 또 그동안 간이역 역할을 해왔던 경화역은 철길 위에서 즐기는 벚꽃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지난 일월부터 기차는 다니지 않지만 축제 기간 중에는 특별 운행한다고 합니다. 만개한 벚꽃이 폈을 때 기차가 지나갈 즈음 꽃비가 내리는 풍경이 가히 장관이라고 합니다. 벚꽃은 이외에도 제황산 등 시내 곳곳에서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창원시는 진해보다 한 발 먼저 벚꽃이 만발하기 때문에 일정을 감안해서 먼저 둘러보면 멋진 벚꽃놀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
진해 군항제에서는 벚꽃잔치와 함께 이충무공 동상에 대한 헌화, 그리고 승전행차 퍼레이드가 열리는 등 호국 행사가 함께 펼쳐지는 게 특징입니다. 군악단과 의장단이 함께하는 군대 예술공연은 진해 군항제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해군사관학교와 해군 진해기지 사령부도 평소에 보기 힘든 명소로 주목을 받고 있고요. 각종 체험 행사와 함께 백 년 전 근대시의, 근대식의 희귀 건물들이 이 도시의 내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계속 창원시의 진해군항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단일시였던 진해시가 마산 창원과 함께 통합 창원시라는 하나의 시에 편입이 됐죠. 진해 군항제 가시는 분들, 이 창원에 있는 건지 진해에 있는 건지 헷갈리시겠지만 창원시 진해구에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나들이 떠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컬처앤이코노미에서 진해 군항제 소개해드렸습니다. 경제 돋보기, 이번 순서는 주목할 만한 주식 한 종목씩 소개해드리는 주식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일기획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제일기획의 일 분기 매출 총이익 지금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더 많이 늘어나서 십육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 분기는 전통적인 비수기지만 작년에 기저효과가 전 존재하고 미약하나마 광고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통 매체 중 하나인 티비 광고는 지난 삼 년간 역성장을 계속해왔는데요. 최소한 이번에는 완만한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또 갤럭시 에스 식스의 효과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갤럭시 에스 식스 효과는 이 분기부터 반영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마케팅 효과는 하반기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함께 갤럭시 에스 식스 효과 톡톡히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제일기획의 비즈니스 포지션을 살펴본다면 이머징 마켓과 비티엘 쪽에 집중해 볼 만합니다. 비티엘이란 Below the Line이라고 해서 미디어를 매개하지 않는 광고 프로모션입니다. 판매 지원과 유통 지원, 샘플링 등과 저-, 같은 대면 커뮤니케이션을 말하는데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광고와는 조금 다른 차원의 프로모션입니다.
지역적으로는 이머징 마켓, 광고 채널 쪽으로는 방금 소개해드린 비티엘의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사 년 역시 영업이익 기여도가 이머징이 팔십일 퍼센트로 대부분의 이익을 이머징 마켓에서 얻어왔다고 합니다. 올해는 유럽 지역 회복도 예상되고 엠앤에이를 통한 미국 시장 공략이 확대된다면 해외 쪽에서도 의미 있는 성장을 기대해 볼 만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뉴미디어가 결합된 비티엘 광고의 성장 역시 제일기획에 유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기존 전통 매체를 통한 비즈니스 확대는 해외 대형 광고 대행사의 규모를 따라갈 수 없어서 진입이 불가능한 시장이었지만 비티엘 시장이 확대되면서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또 전년 말 기준 현금이 사천팔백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의미 있는 엠앤에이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는데요. 이유를 크게 따져보자면 첫 번째로 시장 변동성이 감소해서 전통 매체도 완만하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분석이 나오고요. 또 이머징 마켓에 대해 낙관적 전망이 나오는 것, 그리고 엠앤에이를 통한 성장 가능성이 점쳐지기 때문입니다. 목표 주가는 기존 미디어 업종 평균 퍼의 할증 요인을 이십 퍼센트 정도로 추가하고 있습니다. 제일기획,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갤럭시 에스 식스 효과와 이머징 마켓, 그리고 비티엘 채널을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용어 돋보기, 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주식 한마디 제일기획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경제적으로 사느라 지친 삶 가운데 쉼표가 되는 시간, 삼 분 문학 충전 시간입니다. 오늘도 시 한 편을 준비했는데요. 정현복 시인의 봄날의 기도라는 시입니다. 봄이라는 계절은 다른 계절과는 조금 다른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름이 왔다고 또 가을이 왔다고 새로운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꼭 새해 계획처럼 봄에는 계획을 한 번 더 세우게 됩니다. 여러분은 봄날 어떤 것을 이루고 싶으신가요? 정현복 시인이 꿈꾸는 봄날, 봄날의 기도라는 시에 담겨 있습니다. 시 함께 들어보시죠. 봄날의 기도, 정현복. 겨우내 쌓였던 잔설 녹아 졸졸 시냇물 흐르듯 지난날의 모든 미움과 서름 사르르 녹게 하소서. 살랑살랑 불어오는 따뜻한 봄바람에 꽁꽁 닫혔던 마음의 창 스르르 열리게 하소서.
꽃눈 틔우는 실가지처럼 이 여린 가슴에도 연초록 사랑의 새순 하나 새록새록 돋게 하소서. 창가에 맴도는 보드랍고 고운 햇살같이 내 마음도 그렇게 순하고 곱게 하소서. 저 높푸른 하늘 향해 나의 아직은 키 작은 영혼 사뿐히 까치발하게 하소서. 어느 계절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봄. 저 따스한 봄바람이 꽁꽁 언 얼음을 녹이고 사랑스러운 여린 새순이 일어나는 봄의 모습처럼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은 항상 봄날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제 돋보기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금요일 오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 마무리돼가고 있는 한 주 잘 정리하시고 세-, 조-, 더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경제돋보기 다음 주 월요일 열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